속에서 널 반긴다 아직 그림자 속에서 표류하는 것 같군 네가 해적에게서 가져온 유물을 아이도와 연구했다 순수한 어둠을 내뿜고 있더군 엘릭슨이 전설에 나오는 물건이야 이런 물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닐까 봐 걱정되는군 옛 선원들은 힘을 부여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이 성물을 위해 싸우고 또 죽었다. 거대한 기계가 주지 않았던 힘을 말이야. 그게 에라미스가 도움을 청한 이유다. 그녀는 성물을 찾고 대적 전설에는 성물이 숨겨진 곳이 암시되어 있지. 만약 에라미스의 일이 목격자의 지시에 따른 거라면. 미스가 그 힘을 차지하게도 선한데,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타락하고 말 거다. 승물을 찾아야 한다, 반드시 잘했어, 수호자! 아가씨도 잘해줬고, 어때? 책에서 이런 거 읽어본 적 있나? 아니요, 없어요. 이거 정말 흥미진진한데요. 아이도 뭐 하는 거냐? 방랑자와 소호자를 돕는 중이에요. 에라미스케를소나귀에 떨어지기 전에 선물을 하나 더 획득했어요. 네 도움은 선물을 연구하는 데 필요하지, 선물을 찾는 데 필요한 게 아니야. 도움을 줄수 있으면 줘야죠! 우리 얘기 좀하자. 알겠어요. 응, 저 적이 휘말리지 않아서 다행이야. 아무튼 잘했어. 보물을 감춰보자고. <laughs> 내 오랜 친구 미스락스. 너와 상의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. 우리 종족의 걱정이 곧내 걱정이지. 말해봐라, 그렇게 나와야지. 내가 듣기로는 너의 새로운 선원이 옛 해안에서 간진 매력적인 보석을 갖고 온다는 얘기가 돌고 있던데, 음, 네 몫을 끌러는 거냐 <laughs> 내가 그렇게 재채해 보이나? 우린 한 편이야. 같은 수평선을 바라보고 있네. 선물이 괜히 다시 떠오른 게 아니야. 그 힘은 우리의 것이다. 이번엔 다 가질 수 있어. 그냥 갖기만 하면 돼. 참으로 경솔한 말을 하는군. 와, 뭐, 주어자, <laughs> 믿을만한 공범이군. 라키스, 이네 말이 나한테 들릴 수도 있는 곳에서 그런 말을 할 줄은 몰랐다. 자, 자, 미스 라스난 너를 알아 감을 생각해 나를 생각하라고 우리 네라미스가 원하는 모든 걸 가질 수도 있어 정말 달콤한 복수 아닌가? 응? 그런 행동은 과거에 남겨둬야 할 거다 여기 거대한 기계 아래에서 그런 말은 용납하지 않겠다 아, 그럴 필요까진 없잖아 내말 알아들어, 날라키스. 알겠다. 이런 일로 날 호출하지 마라. 나가. 작업 끝났어. <laughs> 미안해. 모험을 하다 보니 약간 넋이 나간 것 같네. 네가 선원들로부터 찾아온 선물로 엘릭슨의 친구들이 바빠져서 내가 보고를 듣기로 했어. 아이도가 힘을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중이야. 그 애가 빈틈이 없는 거 인정해? 안에 뭔가 숨겨져 있다고 생각하더라고. 장담하는데 미스 락스가 제지하기도 전에 하나를 깨서 열어볼걸. 나? 난딱 보자마자 이것들이 골체품 문제라는 걸 알았어. 살짝 전율도 왔지. 아주 오래전에 뭔가를 떠올리게 하더군. 나도 자체적인 연구를 좀해 봐야 하려나. 놀라운 정보를 가져오셨죠? 이게 성물과 함께 해적 은신처에서 발견되었어요. 본분을 이었군 아일릭스. 난 이제 함선 강탈자가... 의 힘이 대면하게 될다에라미스켈리 목격자를 언급한 것 같아요 정말 엘릭슨이의 화합을 위해 목격자의 부름을 단념한 걸지도 모르죠 저기. 당신이 인간 문화에 지대한 관심이 있고 그 때문에 여러 진기한 물건을 손에 넣었다고 들었어요 맞아 유감스럽게 이주하기 전까지는 상당한 수집품을 갖고 있었지 하지만 날 부른 이유는 이게 아닐 텐데 물론을 얘기해 묻고 싶은 게 있어요 <laughs> 당연히 그러시겠지 당신과 아버지는... 한달 비둔제꾼 가문이라고도 알려진 늑대의 가문 출신이죠? 그 시절의 기록이 거의 없어요 직접 경험한 분의 이야기는 아주 유용할 겁니다 음, 그는 내가 너와 말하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다 미스락스 킬도 이해할 겁니다 빛의 가문의 역사에 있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당신도 그 일원이잖아요 네 아버지가 무엇을 할수 있는지 알죠?